확실히 우타자에게는 이 포크볼을 좀 많이 쓰는 모습이죠. 네.
스윙,
손아섭 선수도 우투좌타.
스윙,
어느 정도 타격이 회복될 것으로 생각을 했었는데, 네.
스윙, 스트라이크 아웃.
뭐 다 기억에 남긴 한데 제가 청주에서 한화 상대로 해서 팔 이닝 무실점인가 칠 이닝 무실점 했는데 뒤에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일단 던지고 다음 날은 이제 가볍게 조깅 정도만 하고 스트레칭, 마사지 하고 그냥 편하게 쉬고요. 어, 그 다음 날은 웨이트 트레이닝 하고 또 뭐 보강 운동, 그다음에 또 셋째 날도 마찬가지로 웨이트 트레이닝, 보강 운동, 나머지 날들은 또 그냥 편하게 쉬고 경기 나가요. 어, 좀 더 준비할 때, 어, 더 많이 준비해야 된다고 하나? 뭐 예를 들면은 조금 집중도를 높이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캐치볼을 하더라도 좀 더 정확하게 하려고 하고, 어, 기본부터 다시 시작하려고 하고 좀 그런 마음가짐이 계속 가지고 했던 것 같아요. 슬럼프가 오면. 모두 다죠. 솔직히 모두 다고 뭐 한 명을 뽑을 순 없고, 어, 사실 힘들 때는 근데 잘 안 들어와요. 뭐 누가 말해줘도 잘 안 들어오긴 하는데 그 순간순간에 다 이게 격려해주고 그러면 그 순간에는 참 고맙죠. 모두가. 예. 철없는 막내 동생 뭐 그런 정도 같은데요. <laughs> 뭐 같이 선발 투수고 또 로테이션도 좀 비슷하고 훈련 시간도 비슷하고 또 같은 투수 파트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더 친해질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또 성격도 잘 맞고, 예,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은 조금 배워가는 중인데 엘지 뭐 문화도 그렇고, 어, 팀에 대한 뭐 환경이나 이런 것도 이제 좀 많이 적응됐는데 점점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. 엘지 트윈스에서 있는 생활들이나 또 앞으로 또 재밌는 일들도 많을 것 같고 계속 기대되는 팀. 음. 전어. 그냥 대하보단 전어를 좋아해서 그냥. 저는 구이가 좋은데요. 어, 구이를 먹을 만한 데가 많이 없더라고요. 어, 회를 대부분 많이 하기 때문에 식당들이 어쩔 수 없이 회를 먹는 것 같아요. 국물 라면. 면 맛도 있지만, 어, 국물 맛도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치맥. 예. 피자 맥주보다는 그냥 치킨에 맥주죠, 당연히. 집돌이. 너무 집돌이. 근데 집에서 조금 늦게 일어나고요, 일단 쉬는 날은. 점심시간 다 돼서 일어나고, 점심은 대부분 가족들하고 식사하고, 또 낮에는 그냥 빈둥거리면서 집에서 영화 돌려보고 그런 거 좋아해요. 전화. 아무래도 좀 답답한 것 같아요. 카톡은 제가 뭐 용무가 있으면 바로 전화하는 게 제일 속 편한 것 같습니다. 세 번은 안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잘 던진 날은 하고요. 못 던진 날은 아예 안 하고, 예, 좀 그건 있어요. 근데 올 시즌 너무 안 좋은 적이 많아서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. 아, 십 승 했을 땐 했습니다.
투수, 선발 투수. 어, 선발 투수는 모든 선수의 꿈 아닐까요? 다시 만약에 야구를 하게 된다면 솔직히 좀 편하고요. 아무래도 일주일에 한 번 나가기 때문에 자기 시간도 있고 준비할 시간도 많고 뭐 체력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선발 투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선발 전날이요. 어, 아무래도 선발 전날 조금 자기 전까지 어, 다음날 그려보면은 살짝 긴장돼요. 예. 근데 당일날은 전혀 뭐 또 아무렇지 않고. 쓰리볼 영 스트라이크. 예를 들면 상황이 좀 있는데 어, 중요한 상황에서 뭐 득점권의 주자가 있거나 이럴 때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인데 이거를 스트라이크 던지면 칠, 칠 것 같은데, 예. 볼을 던지면 또 포볼이잖아요. 그때가 제일 신중한 것 같아요. 음. 삼자범퇴. 삼자범퇴 맨날 했으면 좋겠어요, 진짜. 너무 힘들어요. 삼진은 좀 투구수도 아무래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게 효과적이진 않은 것 같고, 경기를 하다 보면 삼자범퇴가 많이 나올수록 편한 경기. 어, 빌려준다. 어, 지금 이제 연봉 세잖아요, 창규. <laughs> 근데 그렇게 정하기보다는 어, 창규가 어떤 사정이 있느냐에 따라서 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어, 야구 쪽에서는 소사, 밖에서는 윌슨. <laughs> 어, 일단 야구 면에서는 소사 몸을 따라갈 수 없죠. 예, 아무래도 피지컬이. 근데 뭐 밖에 돌아다닐 때는 윌슨이 좀 낫지 않을까요? 네. 어, 사실 너무 많이 둘 다 상대해봐서 어, 다른 선수 없을까요? <laughs> 어, 요즘에는 제가 꼭 꼽으면 강남이나 은성이 어, 예전에 제가 삼성에 있을 때하고는 정말 많이 바뀌어서 지금은 한번 상대해보고 싶어요. 일단은 제가 올 시즌 너무 기복 있는 모습 보여드려서 좀 죄송스럽고요. 근데 지금 저희 선수들 워낙 열심히 하고 있고 몇 경기 안 남았지만 마지막까지 야구장 지금처럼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작년과 다르게 올해는 꼭 반드시 좋은 결과로 보답할 테니까 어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